교도소에서 온 요한의 편지. 사랑하는 어머니께. 사랑하는 어머니와 행복동 가족 모두가 늘 강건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이곳에서는 개인이 마음대로 알람 소리를 맞추어서 일어나거나 할 수 없는데 새벽 다섯 시가 되면 새들이 짹짹 소리를 내며 알람을 해주면서 아침을 열게 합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매일 이 시간쯤 자동으로 눈이 떠지고 새들의 지저귐도 매일 이 시간이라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오늘도 산뜻하게 하루를 열고 말씀 묵상과 기도로 시작하였습니다. 어머니와 한 가족이 되어서 살아오면서 어머니가 가르쳐 주신 대로 다른 것보다 우선순위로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면 하루 일과가 전혀 다른 것을 늘 체험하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없는 기쁨과 감사로 인하여서 그리스도의 평강이 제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기에 계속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찬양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께서 서신을 통해서 말씀해 주신 대로 진정한 이웃 사랑이 무엇인지를 이곳이 많은 사람과 비좁은 공간에서 같이 살아가면서 배우는 장소인 것을 고백하게 되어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하게 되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가 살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지만 그 중에서도 나를 힘들게 한다거나 나를 부담스럽게 하는 사람들은 어느 곳에서나 한둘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자신의 마음은 닫아둔 채 다른 사람의 열린 마음을 비집고 들어가 아픔을 준다거나 남의 말은 귀담아 들으려고 하지 않으면서 마치 자신의 말만 정답인 양 그렇게 주입식 교육을 하듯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럴 때마다 화도 나고 그래서 몇 번을 참고 참아보지만 끝까지 그대로 자기 주장만 외치는 그들의 모습에서 고개를 떨구며 스스로 절망할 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조금 특수한 곳입니다. 세상에선 내가 보기 싫고 안 보고 싶은 사람은 그냥 외면하면 그만인데 교도소 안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보기 싫어도 봐야 하고 말을 섞기 싫어도 어쩔 수 없이 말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어찌 되었든 훈련하는데 천상의 조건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서로 미워하고 으르렁대다가도 이 좁은 공간에서 서로 얼굴을 대하다 보면 결국 누가 힘들어서가 아니라 자신이 먼저 힘들고 지치니 참다 못해 상대에게 먼저 손을 내밀고 용서와 화해가 이루어집니다. 제가 있는 이곳의 공동체나 세상에 있는 교회의 공동체나 세상 밖으로 나가기 전 훈련 과정을 거치고 비로소 잃어버린 사명을 찾는다는 것은 똑같은 게 아닐까요? 또 누군가를 만나고 마음을 열고 사귀는 훈련이야말로 내 이웃 사랑의 시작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참사랑이 무엇인가를 성경 말씀을 통해서 다시 제 마음속에 들려줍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달에는 유리창 사이로 십 분만 만나는 것이 아니고 한 시간을 특별히 자매결연실에서 어머니와 권사님, 교수님 모두 만나뵐 수 있어서 지금부터 설렙니다.
어머니, 늘 사랑과 기도로 힘을 보태주시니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아들 요한 올림.